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을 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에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이스라엘 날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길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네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다시 전쟁이 시작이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그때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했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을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싸울 만한 그러한 형편을 가지지 못하고 지냈을 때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블레셋과의 싸움 앞에서 사울이 보이는 모습을 보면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음은 물론이고, 그리고 이 싸움 앞에서 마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하는 태도, 즉 여호와께 여쭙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끄시고 행하시는 대로 그 모든 싸움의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얻을 그럴 만한 그러한 형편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블레셋이 쳐들어오려고 군대를 모집하게 되니 이제 사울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의 형편을 삼 절에서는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무엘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두루 다니면서 그전까지의 사사는 어느 한 지역의 사사였습니다. 사무엘은 비로소 이제 전국적인 그러한 영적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두루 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고 위로하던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뭐 한 사람이 생명을 수가 다하고 나이가 들어서 생명을 잃게 되었다는 정도의 의미를 넘어서서 이스라엘의 어떤 영적인 시대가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슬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고향 라마에서 장사되었는데 삼 절 뒷부분에 나오는 대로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는 이제 이 사무엘의 장례 앞에서 나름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그러한 영적 환경 속에 이스라엘을 이끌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불과 몇 절 되지 못하여 칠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다 쫓아내놓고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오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렸을 때에 여호와께 여쭈었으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당시의 영적 상태가 어떠했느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데 또 말씀을 보고 듣고 읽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마음에 이렇게 새겨지지 않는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영적 상태가 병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형편입니다. 어떤 분이 교회에 와서 분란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 갈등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설교가 들리지 않는다고, 찬양이 불려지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불평을 합니다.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병들었는데 말씀을 눈으로 읽어도 귀로 들어도 그 말씀이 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와닿지 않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의 어떤 영적 상태를 하나님 앞에 점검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인입니다.
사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계시하시지 않는다는 상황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취한 방법은 뭡니까? 다 내쫓았던 그러한 신접한 신을 불러올려다가 점을 치고 그리고 남의 길흉화복을 예측해주고 그리고 먹고 사는 그러한 영적 이단 세력들, 그리고 영적 우상을 섬기던 그런 이들을 다 쫓아내놓고도 그를 찾고 있습니다. 사울이 그렇게 행동하고 있었던 것을 한마디로 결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칠 절에 말하는 대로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하는 대목이 됩니다. 나를 위하여. 조금 더 지나보면 이제 구 절에 가서 팔 절입니다. 팔 절에 보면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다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사무엘, 죽은 사무엘의 혼을 불러 올리라고 요구하는 사울의 의도 또한 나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고 자기를 위하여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이것이 사울의 상태를 한마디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울은 지금 분명히 어떤 영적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영이신 하나님 앞에 영이신 하나님의 방법과 영이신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에 따르는 것이어야 할 터인데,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자기 자신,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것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도 찾고 말씀도 듣겠다고 하고 기도도 하겠다고 하고 새벽에도 나오기도 하고 철야를 하기도 하고 금식을 하기도 하는 것과 꼭 같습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생활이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말씀을 들은 날부터 순전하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꽤 오래 신앙생활을 하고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신앙생활 모습 속에서는 그저 나를 위하여, 나 한 사람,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만족을 이루는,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은, 사울은 지금 그러한 생각 속에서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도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옷을 입어서 변복을 하고 그리고 위장을 하고 그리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겁니다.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 올리려고 했을 때 정말 사무엘의 모습을 한 사람이 그 혼의 모습이 그에게 보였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도 자신 앞에 나와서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고 말한 사람이 왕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이 신접하여 무당 노릇하고 있는 여인만큼도 지혜가 없는, 그보다도 이렇게 미련하게 행동하는 이 사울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십오 절부터 대략 십구 절까지 말씀에는 사무엘의 혼이 불려 올려와서 이제 사울에게 이르는 말의 내용을 이렇게 보면 어, 이것이 진짜 같기도 하고 이런 방법이 성경에 나온다는 것이 이상하여 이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으냐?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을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일찍이 배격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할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접한 자와 박수와 무당과 이런 자들을 다 내게서 내어 쫓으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양상이 나타날 수 있는가? 우리는 아, 하나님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귀신을 보여주셔서라도 말씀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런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스리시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동물을 움직이시더라도, 민수기에 보면 나귀의 입을 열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십니다. 돌들을 일으키셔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포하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못하셔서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본문에 등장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것은 사단이 가장한 모습을 가지고 이 상황 가운데 나타나서 하나님을 온전히 찾지 아니하는 이들이 오히려 선택하고 취하는 방법이 이와 같이 미혹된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교회에 와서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얻기를 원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예배를 참석을 했는데 뭔가 내게 확실히 들려지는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 집에 가는 길에 점집에 들리는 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점집에 가면 우스갯소리인지 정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많대요. 점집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알아보고 그러는지 아니면 찔러보려고 그러는지 교회 가서 해결할 것이 왜 여기 왔어? <laughs> 이러고 말하면 움찔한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나 움찔하겠지 그렇지 않으면 움찔하겠습니까? 영적 싸움을 걸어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대답을 그때그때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구하는 것이 아닐 때에, 그저 우리를 위하여 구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원하는 방식대로 듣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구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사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그리고 그의 행위를 행해 나가는 그 방식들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보고도 우리는 그렇게 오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바울이 거짓 사도들을 경계하라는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하시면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이것은 그런, 그런 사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면서까지, 그렇게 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시키는 그러한 전략을, 그러한 전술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여기에도 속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인 사울의 심정 상태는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 뒷부분에 보면 사울이 두려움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무엇이 두려울까요? 그가 지금 상황 속에서 깨닫는 두려움은 어떤 것입니까? 그가 원하는 대답, 그가 이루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그렇게 이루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두려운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신다면 어떨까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워, 두려워한다면 그야말로 다행이지만, 하나님이 곁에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펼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두려워하는 건 뭐냐 하면 내 뜻대로 이 일이 펼쳐지지 않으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닥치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견딜 힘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시고 나를 붙들어 그 길을 지나가게 하실 것인데, 그것을 믿고 의지하지는 않고 하나님이 내 곁에서 지금 나를 안고 들쳐업고 나를 손 붙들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에는 주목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앞에 일이 펼쳐지지 않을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두려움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사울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실체입니다. 오늘 우리도 기쁘고 평안한 일만 있는 삶을 살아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염려스럽고 두려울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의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모든 형편 가운데 두려움의 본질을 바르게 깨달아 믿음으로 넉넉히 이겨내고 주와 동행함으로 찬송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